네, 다음은 설교순입니다. 부산 서광덕 교무님께서 해주시, 해주시겠습니다. 영자 인사.
어, 영상을 통해서 다 보셨겠습니다만은 대종사님의 대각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잠깐 말씀드리고 마치고자 합니다. 대종사님이 무엇을 대각하셨을 거냐, 깨침의 요지가 뭐냐 하면은 저는 서품 일 장에 대각의 내용을 말씀을 해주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서품 일 장이 만유가 한 체성이요 만법이 한 근원이로다. 이 가운데 생멸없는 도와 인과보응되는 이치가 서로 바탕하여 한 뚜렷한 기틀을 지었도다. 우리 이 말씀은 다 외워야 돼요. 어, 그래서 대종사님이 대각하신 내용이 아주 골자로 요약하면 이 말씀이거든요. 그러면 한 체성이요 한 근원이로다 하는 말이 무엇이냐 그러면, 저를 놓고 보면은요, 이 머리도 있고 얼굴도 있고 손도 있고 발도 있잖아요. 근데 제 이 온 몸이 어디에 연결이 돼 있느냐 그러면 저의 영과 제 영혼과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다 영혼에 연결이 돼 있으니까 이것이 이름은 손이요 발이요 얼굴이 이렇게 나눠지지만 한 몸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어. 근데 이 우주 만유가 알고 보면은 그 대령이라고 하는 영에 다 연결이 됐다 그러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하냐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기가 그 지구가 이렇게 돌고 달이 돌고 하는 것들이 어쩌면 그렇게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서 부딪히지 않고 지금까지 있냐 하는 거 보면 우리가 말하고 손으로 움직이는 것이 제 영의 지시를 받아가고 다 하잖아요. 그러듯이 온 자연은 그 대령의 작용에 의해서 움직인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다 거기에 연결이 돼 있으니까 우주 만유는 한 몸이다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다 거슬러 올라가서 근원을 찾아가 보면은 그 영의 귀일이 된다. 그래서 거기를 우리는 법신불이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정산종사님께서 뭐라고 하셨죠? 한우란 한이치에 한 집안 한 권속이 한일터 한일군으로 이런 세계 건설하자. 이 말이 대종사님이 한 체성이요 한 근원이라도 이 말이거든.
그게 우리가 사는 것이 한 우란이다. 예? 한 집안이다. 그런 말이고, 또 우리가 다 거기에 연결된 사람이니까 우리가 다 한 형제요 자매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다 한 몸이니까 다 잘 돼야 되겠죠? 어, 그래서 한 일터다. 이런 표현을 하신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이치를 확실히 알면이 남남이 아니고 다 우리 식구예요. 그러니까 우리 식구가 다 잘 돼야 되겠죠? 어. 그리고 조그마한 내 집만 내 집이 아니라 온 천지가 다 우리 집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자 하는 거예요. 다음에 생멸 없는 도 하는 것은, 생멸이 없다는 거는 첫째는 영이 생멸이 없다는 거예요. 영이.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이 죽지 않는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 몸속에 있죠, 영이. 근데 죽으면 이 육신과 영혼이 이렇게 분리가 돼서 떠나고 그 영은 죽지 않고 새 몸을 받아서 다시 온다. 이렇게 한다면 영이 안 죽는 거죠. 어. 그리고 그러면 우리 육신은 어쩌냐 그러면 우리 육신은 변화다 그러거든요. 근데 우리는 모르고 그거를 생사다 그러는데, 대종사님이 이런 예를 들어요. 사람이 죽어서 시체가 되면 그것이 땅에 묻히지요. 그러면 거기에서 풀들이 이렇게 자라요. 그러면 그 풀을 베어다가 거름을 만들고 거름을 논밭에다 뿌려서 곡식이 자라고 곡식을 다시 우리가 먹는다 그 말이지. 그러니까는 우리 육신이 뺑 돌아서 다시 육신이 되고 이렇게 도는 거예요. 그거를 조금 다른 말로 하면 질량 불변의 법칙이라고, 우리 우주에 있는 모든 질량은 변함이 없어요. 단지 이리 갔다 이리 갔다 변화를 하는 거죠. 그렇게 생각합니까? 그 다음에 인과보응의 이치, 이거를 제가 그림으로 그려놨어요. 그림 한번 보실래요? 회보에 있죠? 인은 원인인, 씨앗인 그래요. 그러니까 어떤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 하는 것이 인과지요. 근데 우리가 씨를 뿌릴 때 어디다 뿌리냐 그러면 밭에다 뿌리겠지요? 어, 그러니까는 밭은 연이고 우리가 씨 뿌리는 것은 인입니다. 그러니까 밭을 잘 골라서 씨앗을 심어야 수확이 잘 나지. 밭을 제대로 못 고르고 뿌리면 제대로 안 나요. 맞지요? 음. 근데 저기 식물의 씨도 심는 거지만이 우리가 마음 먹고 행동하는 것도 심어진대요. 근데 우리가 말을 어디다 해요? 어디에 말을 합니까? 사람들한테 하지요. 그러니까 사람이 연이요. 거기다가 우리가 말을 해서 말을 하는 것이 그 사람한테 심어지고 그것이 자라서 어떤 결과가 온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행동하는 것은 어디다 합니다? 어디다 합니까? 행동하는 것은
사물이에요.
어, 우주 만유에 하거든요. 그러면 그것이 행동한 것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거기 심어져서 그것에 대한 결과가 온다는 거죠.
예.
그래서 우주 만유가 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심는 것은 뭐냐 그러면이 우리가 마음 먹고 몸으로 행동하는 것을 심신작용 그래요. 이게 심신작용이 인이 돼야. 그거를 어디에다 하냐 그러면 우주 만유에다 하고 그렇게 하면은 그것이 나중에 결과로서 나타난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인과 그럽니다. 그러면 이 원인 행위를 하는 거는 누가 하냐 그러면이 첫째는 사람이 해요. 사람이. 그래서 사람이 한다 그래서 인조, 사람이 짓는다. 인조. 무엇으로 짓느냐? 마음과 몸으로. 그거를 심신작용이라 한다. 그 말이죠. 이게 사람이 어디다 하냐면 사람들한테도 하고, 그리고 우주 만유에다 한단 말이죠. 그래서 사람 사는데 이렇게 하는 거를 사회환경 그러고 이 물질한테 하는 거를 자연환경 그럽니다. 어, 거기다가 우리가 심어요. 그러면 그것이 무엇이 되냐 그러면 식이 되고 업이 돼요. 우리가 말 한마디 한 것이 없어지지 않고 그것이 누구한테 이렇게 심어진단 말이죠. 그거를 업 그래요. 그러면 그거를 우리가 다시 받게 되지요. 그거를 업보 그럽니다. 업보. 실험해볼까? 옆에 있는 사람한테 당신 나빠 그러면은 어쩔까? 옆에 사람이 저 새끼가 왜 그래요? 하고 이렇게 속으로 너도 두고 보자 그럴 거 아니에요? 그것이 업이 심어지는 거라니까. 그래가지고 언제 기분 나쁘면 그 사람도 나한테 욕해. 그걸 업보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또 짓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그러면 하늘이 짓는 거예요. 자연의 변화가 있다 그 말이죠. 그래서 그거를 천조 그래요. 하늘이 짓는 거라. 그러니까 사람이 짓고 하늘이 지어서 모든 변화가 일어난다 하는 거지요.
그 불교에서는 오온을 이야기합니다. 오온이 뭐냐 그러면 색, 수, 상, 행, 식 이 다섯 개를 이루거든. 그러면 색이 뭐냐 그러면 경계요. 경계. 색경이라고 하는 경계지요. 또 무슨 경계가 있을까? 색경, 성경, 향경, 미경, 촉경 그러죠? 어, 그거를 여섯 개를 일러서 육경 그러거든. 그러니까는 우리 눈, 귀, 코, 입, 몸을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모든 환경이 경계예요. 그 경계를 우리가 육근을 통해서 받아들여요. 이게 받아들인다는 말을 받아들일 수 이렇게 쓰거든. 그럼 우리가 받아들인 다음엔 어떻게 합니까? 생각을 해요. 좋다, 나쁘다, 저 사람이 왜 그래요? 저 사람이 나를 칭찬하네. 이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생각한 다음에는 무엇을 하냐 그러면 행동을 해요. 기쁘면 기쁜 표정도 짓고 감사하다 말도 하고 행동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또 행동한 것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쌓여요. 그래서 우리 기억 속에 쌓이고 예? 무의식 속에 쌓여. 그건 식이요. 그리고 그 사람이 한 일이 쌓여 있는 거 보고 업이라 그래요. 업보로 쌓여요. 어. 그래서 경계와 받아들이는 것과 생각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과 쌓이는 것이 계속 이렇게 순환하는 겁니다. 순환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을 지으면 그것이 관대. 우리가 지어놓은 것이 좋은 것도 있고 잘못 지은 것도 있겠지요. 잘 지은 것을 뭐라고 하냐 그러면 선업을 지었다 그래요. 잘못 지은 것은 악업을 지었다 그러지. 그러면 선업을 지으면 우리가 그것을 받게 될 때에 뭐라고 하냐 그 말이에요. 저기에 보면은 제가 옆에다 써놨어요. 과 옆에다가 뭐라고 써놨어요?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지요? 복 받았다 그래요. 복 받았다 그러죠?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받을 때 즐겁다 그러죠? 낙이다 그러죠? 어, 복락이 우리한테 와지는 거예요. 그리고 악업을 지으면 악업을 지으면 자한테, 자기한테 고액이 와요. 고액이 와요. 어. 그리고 화근이 되고 재앙이 자기한테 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인과보응의 이치라고 하는 것은 부처님도 말씀하시고 대종사님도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짓고 받는 이치요. 누가 짓는다고요? 하늘이 짓고 우리가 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변화를 일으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원인 행위를 해야 되는데 무엇으로?
마음으로 또 행동으로 짓는 겁니다. 옆에 사람하고 재밌게 잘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마음을 잘 먹어야 돼요. 저 사람을 위하고 저 사람을 소중히 할 때에 좋은 관계가 되겠죠? 그리고 말 한마디라도 잘했을 때에 잘 되겠죠? 이게 심신작용을 통해서 변화를 시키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아무 말이나 하면 상대방이 안 좋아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심신작용을 잘하면 우리가 원하는 광대무량한 낙원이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대종사님이 원불교를 열으신 목적은 파란 고해에서 헤매는 일체중생을 광대무량한 낙원으로 인도한다. 파란 고해가 뭐요? 저기가 일본에 그때 그 지진이 나갖고 쓰나미 있었지요. 쓰나미 있을 때 그 티비로 보니까 바닷물이 막 이렇게 밀려오더만이 그것이 파란이요. 만약에 그런 것이 고액이 그렇게 물결치듯이 한테 밀려오면 어쩌겠어요? 어, 근데 우리는 밀려와도 멍하고 있어갖고 아이고 괴롭다 그러고 그러죠? 어. 그렇게 고해 중에 있는 사람들을 낙원으로 이렇게 옮겨주려고 대종사님이 원불교를 열으셨고, 그렇게 하는 방법으로 뭐냐? 그러면 생멸 없는 도와 인과보응되는 이치, 이것을 가지고 한다 그 말이죠. 한 가지만 더 해볼게요. 인과를 우리가 활용하려면 어떻게 하냐 그러면이 우리가 은을 심으면 은이 와요. 상대방한테 베풀면 상대방도 나한테 베풀어준다 그 말이죠. 그러겠어요? 안 그러겠어요?
그러거든.
응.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베풀라는데 어떻게 해야 은혜를 베푸냐 그러면 상대방이 고마워야 은혜를 베풀 거 아니요. 어떻게 해야 상대방이 고맙겠어요?
상대방이 원하는 걸,
상대방이 어떻게 나한테 은혜가 되었는가를 찾아야 돼요.
원하는 걸 알아.
응? 상대방이 어떻게 은혜가 되는지를 찾아야 된다니까? 어찌요? 옆에 있어만 주어도 은혜 아닙니까? 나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혼자 살아보니까 집에 불 꺼졌는데, 에? 밖에서 저녁 늦게 들어오려면 깜깜하잖아요. 에? 근데 누군가가 있어서 방에 불 다 켜놓고 기다리고 있으면 어찌요? 하다못하면 강아지라도 집에 있으면서 막 반기면서 뛰면 좋아요, 안 좋아요? 봐, 함께 있으면 좋은 거예요. <laughs> 그리고 도란도란 얘기라도 할 수 있으면 좋고 밥이라도 같이 먹어주면 좋고, 안 그래요? 그런데 에? 내가 어려울 때 물이라도 떠다 주면 좋고, 그치요? 어. 그러니까 찾아보면 수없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 발견을 하면 고맙게 되고, 고마운 사람한테는 나도 고마운 것을 주고 싶잖아요. 그러면 어쩌겠어요? 은혜가 가고 은혜가 오고, 그래서 은혜가 이렇게 돌지요. 그래서 은혜를 늘 주고받고 하면은 어쩌겠어요? 감사 생활이 일어나지요. 거기가 광대무량한 낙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고맙고 감사하고 그러는지, 아니면 원망하고 짜증나고 탓하면서 사는지, 이거를 대조해보면 돼요. 그래서 대종사님 어쩌라고요? 늘 감사하고 고맙고 기쁘고 즐겁고 이렇게 살아야 되지요. 그러려면은 은혜를 발견해서 참 고맙다, 그걸 간직하고 있으면서 나도 틈나는 대로 은혜를 갚아야지, 이런 생각하면서 사시면 돼요. 그것이 인과의 활용입니다. 그러니까 남한테 욕하면 욕이 가잖아요. 그러면 그것이 나한테 돌아와요. 이것도 인과예요. 근데 인과의 이치를 활용 못하는 사람은 그렇게 하는 거고, 활용하는 사람은 늘 고맙고 감사한 것을 발견해서 아이고 자네가 그렇게 해주니까 참 고마워, 이렇게 하면은 자기 보고 고맙다고 칭찬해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어, 좋은 줄 알면 우리 늘 그렇게 해서 낙원에서 사시게요. 마치겠습니다.
예, 교무님 설교 감사합니다. 예, 성가 삼십육 장 우리는 해상 벚꽃소리 하겠습니다.
우리 세상 벚꽃소리 멀리 멀리 울리니 생사장여 깊이 등장 놀랍게도다. 우리 형제 인형 기뻐이 날 먼저 있었으니 경축하며 노래 부르세. 우리 세상 거룩한 길 먼 하늘에 온 세상이 빛에 서려 찬란하도다. 우리 형제 인연 기꺼이 날 먼저 있었으니 경축하며 노래 부르세. 이 세상이 열린 날에 우리 생이 영원히 이날 더욱 있어 빛이 나도다. 우리 형제 인연 기꺼이 날 먼저 있었으니 경축하며 노래 부르세. 인생일을 기념하여 공중사에 힘쓰니 기념은 널리 비춰 그곳에 높다. 우리 형제 인연 기꺼이 날 먼저 있었으니 경축하며 노래 부르세.
네, 다음은 알림사항입니다. 어, 대종사님 대각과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하여 등불을 밝힙니다. 명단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랍니다. 주변에 등불을 밝힐 분이 계시면 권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작년에 가, 간등 명단은 그 온타님께서 가지고 계십니다. 혹시 바뀌신 분이 있으면 온타님한테 이야기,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기 <clears throat> 작년에 명단을 이제 그대로 달면은 또 변화가 있은 집 있잖아요. 그러니까 온타원님한테 확인하시고 추가하실 분이나 뺄 분이 있으면 말씀을 해주세요.
음, 이야기하세요.
예, 우리 온타원님이 가족 상황을 잘 알아서 우리 온타원님께 부탁을 했어요. 음. 그러면 내일, 내일부터 꼬리표를 달아서 붙이겠습니다.
사월 이십팔일 문화강좌 공예 수업이 있습니다. 매월 일일은 월초 기도일입니다.
어, 오늘도 공예 수업은 있습니다. 식사하시고 열두 시 반부터 공예 수업 합니다. 음.
웃는 얼굴을 중심으로 벽면에 전시하였습니다.
네, 우리 저기가 현정 씨가 그냥 밤 열두 시, 아니 두 시까지 다 액자를 만들었대요. 그리고 저기 가서 사진도 뽑아오고 그래서 붙였거든. 그래서 이쪽 벽면에 덜 붙여져서 추가로 멋진 사진을, 웃는 얼굴 사진이 아니어도 가지고 계신 멋진 사진을 우리 현정 씨한테 보내면 추가로 해서 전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부처님 오신 날 심사를 하겠습니다. 누가 심사하냐? 우리 교도님 전부가 다 심사위원이 돼서 내가 제일 잘했다는데 딱지를 탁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딱지를 제일 많이 받은 그림이, 사진이 일 등입니다. 시상하겠습니다.
예, 대각 개기절을 맞이하여 교당에서 기념품을, 기념 선물을 준비하였습니다. 예, 각자 하나씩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저기가 연주가 끝나면 도우미가 나와서 쫙 나눠드릴 테니까 잠깐 계셔요. 받고 가셔요. 예, 말씀드렸다시피 저기 포장된 거는 각자 하나씩 다 드리고 멸치는 한 집에 한 개씩 드립니다.
어, 전시 무 옥상에 타프 인설이 있습니다.
예.
그 저번 일요일 날 장현정님 아드님 결혼을 하셨는데 아마 장현정님이 교도님들한테 조금 하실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어, 인사 말씀하시는 거?
예.
사실 <laughs> 안녕하십니까?
마스크.
예, 권사님 맞춰서 너무 높은데요. 사실 이십일 일 날 제가 결혼식 가기 전에 교무님한테 부탁 말씀 드린 게 있는데 저희가 가고 나면 얘기해달라 그랬어요. 빠지는 것도 마음이 별로 안 좋고 그런데 뭐 결혼식이니까 가긴 가야 되니까 그때 어 제가 식사 대접을 하지도 못하고 저희한테 오시지도 못하는데 저희가 이제 아, 너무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기 안 하고 이십일 일 날 얘기를 해달라 그랬는데 교무님이 그 전주에 팡 터뜨리신 거예요. 그래서 아, 그것 때문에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정말 많은 축복 속에서 결혼 잘 했고요. 결혼식 잘 했고 예쁜 며느리 얻었습니다. 네, 그래, 그래서 제가 오월 오일 날 식사 대접하겠습니다. 오월 오일 날 꼭 와주세요. <laughs>
그리고 새로 오신 분이 계셔요. 어저께 내가 탁구를 치고 있는데 그 한 분이 탁구장에 있냐고 오셨어요. 그래서 우리 열 시 법회하고 점심 먹고 탁구 친다고 그러셔, 그렇게 말씀드렸더니 그럼 법회부터 오시겠다고 오셨어요. 아마 계속 다니실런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잠깐 일어서 주시죠. <laughs> 네.
예, 예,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기 이 동네 사시다가 재개발돼서 전포동으로 이사를 하셨고 사십삼 년생이시랍니다. <laughs> 네, 그리고 학교 다닐 때 탁구를 좀 하셨대요. 또, 아, 저기 우리 경타원님이 모시고 오신 분이 계십니다. 네, 해운대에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진서님은 그때 한번 왔지만, 오, 그래. 예. 그리고 오늘 대각교기제를 축하하기 위해서, 아, 우리 진서님 저기 들어오는 분, 거기 서 있어봐요. 아, 우리 진선 씨. 박수 한번 쳐주실래요? 우리 강현정님이 안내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 색소폰, 색소폰이 아니라 색소폰이래요. 어, 그죠? 그 삭소라고 하는 사람이 만드는 색소폰 연주를 대각 기념으로 하겠는데, 우리 이병주 교수님, 우리 저기, 예, 교회 부회장이신 진사님이 추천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인터넷을 보니까 엄청 유명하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가득 찼어요. 그래서 부산에서는 색소폰 하면 모르시는 분이 없대요. 엄청 훌륭하신 우리 이병주 교수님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